Proforma 인보이스, 커머셜 인보이스 똑같은 인보이스인데 도대체 뭐가 틀린 걸까? 이 두 개 헷갈리셨다면 딱 1분만 투자해보세요. Proforma 인보이스는 견적서입니다. 아직 계약이 성사된 건 아니고요. 판매자가 이 조건으로 팔 수 있어요 하고 거래 제안을 하는 문서예요. 그래서 문서 맨 위엔 꼭 proforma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. 반면에 커머셜 인보이스는 정식 청구서입니다. 계약이 확정된 후에 발행되고 세관 통관, 결제, 선적 등 모든 무역 절차에 필수예요. Packing list와 세트로 움직이고 금액, 품명, HS code까지 정확하게 적어야 합니다. 정리하면 proforma 인보이스는 거래 전 견적서, 커머셜 인보이스는 거래 후 청구서. 두 문서를 작성 시 공통적인 주의사항은 영문으로 작성하되 당사자 정보, 제품 상세, 통화 단위, 인코텀즈, 서명 날짜 등을 정확히 기재해야 합니다. 똑같은 인보이스라도 문서의 차이를 정확히 아는 게 안전한 무역의 시작입니다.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